오늘의 특종입니다. 여름특집 1탄 외계인은 있다 19. 2018년 아르헨티나 산티아고 델 에스테로주의 경찰서로 한 남성의 다급한 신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지금 여기 큰일 났어요. 제 농장에 와서 이것 좀 봐주세요.
그는 50여 마리의 소를 키우던 한 농장 주인이었는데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들. 그런데 이들의 눈앞에 정말 믿을 수가 없는 광경이 펼쳐집니다. 소 10마리의 사체가 발견된 건데요.
헐.
자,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요. 이 중 4마리는 눈알이 적출돼 있었고요. 또 다른 3마리는 생식기가 잘린 상태였습니다.
아니, 누가 왜 저런 끔찍한 일을 저지른 겁니까?
그런데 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미스테리는요. 죽은 소들 주변에서 혈흔이 단 한 방울도 발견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아니, 저렇게 훼손이 심한데 피가 한 방울도 안 나오는 게 가능해요?
네.
말이 안 되지.
아니, 게다가 소들의 사체가 절단된 부위를 보면요. 마치 레이저로 정교하게 자른 듯 너무나 깨끗했다고 합니다.
말도 안 돼.
어떻게 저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를 상상이 안 되는데요.
자, 이에 당시 사건을 조사했던 수의사 렌조 카펠리는요.
평생 수의사로 일하면서 이렇게 끔찍하고 이상한 사건은 처음입니다.
그래서 정말 외계인의 소행이라고밖에 설명이 안 되는 것이죠.
이야, 신기하다.
이 생명체를 갖고 실험을 하려고 했었던 게 아닐까요, 외계인들이?
그런데 말입니다. 더 놀라운 건요. 4년 전 같은 지역의 다른 농장에서도 이 사건과 너무나 흡사한 사건이 일어났다는 점입니다. 2014년에는 소가 아닌 돼지의 머리 등이 절단되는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었다고 하는데요.
어머.
그리고 이 사건 역시 현장에서는 한 방울의 혈흔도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4년 사이 두 번이나 발생한 가축 절단 사건, 대체 그들은 무슨 목적으로 이런 짓을 벌였던 걸까요? 지구를 지켜라 아마겟돈 19입니다.
2011년 미 국방부에서 총 31쪽 분량의 문서를 공개했습니다. 이 문서의 이름은 코드명 코너 8888. 자, 그런데 이 내용이 공개되자 정말 수많은 이들이 혼란에 빠지고 두려움에 떨었는데요.
무슨 작전 같은 건가요?
자, 코드명 코너 8888의 정체, 바로 좀비로부터 시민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한 대책 매뉴얼이었습니다.
아니, 좀비는 아니다.
아, 좀비요?
여태까지 우리가 다 되게 겁에 질렸는데 그 좀비는 가상 창조물
네.
아,
이게 지금 실제로 있을
아닙니까?
저희가
어?
거라고 생각하고 군 작전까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에 저희가 외계인도 대비한다고 얘기해드렸잖아요.
이게?
아, 외계인이 좀비보단 있을 것 같아.
외계인은 있지, 이 사람아.
일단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건 진지하게 실제로 나온 문서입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그래요?
자, 여러분, 이 매뉴얼을 보시면요. 미 국방부에서는 좀비를 바이러스 감염, 방사능, 외계 생명체 등 8종류로 분류한 뒤에요. 준비 태세인 작전 0단계부터 비상사태 선포, 좀비 공격과 제압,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구 단계까지 총 6단계의 행동 지침을 담아서 만들었습니다.
어휴, 자세하게도 만들었네요.
이게 그냥 그 막연한 상상이 아니네요. 이 정도로 step by step으로 준비하는 거 보면.
그러게.
정말 그 의구심이 들만한 게 미 국방부뿐만 아니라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도 좀비 관련 매뉴얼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2011년 미 질병통제예방센터 공식 홈페이지에 좀비 대량 발생 시 대비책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어머머.
자, 이 매뉴얼에는 좀비에 물렸을 때를 대비한 가정용 구급 키트 리스트뿐만 아니라 임시대피소에 관련된 내용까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이게 봐봐요. 지금 이게 그냥 허무맹랑한 얘기가 아니라 질병통제예방센터하고 국방부에서 마련했다면서요.
네.
그럼 좀비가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국방부에서 참 정말 저 국비로 저런 연구를 쓸데없이 했을 건 아닐 거고.
자, 미국 국방부에서 좀비가 없다면 이런 연구 했겠습니까?
안 했겠지.
그러니까.
예. 2017년 영국의 한 대학에서 가상으로 좀비 바이러스의 전파력을 연구했는데요. 그리고 연구 결과 놀라지 마십시오.
응.
자, 좀비에 물린 사람이 90%의 확률로 전염이 되고 한 좀비가 하루에 최소 한 명씩 감염시킨다는 가설을 전제로 했을 때 불과 100일 후에 이 지구상에서 단 300명의 인간만 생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비 떼가 번지기 시작하면 100일 안에 우리 인류가 절멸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진짜 끔찍하다 이거.
진짜 영화 시나리오 같다.
하루에 한 명 문다고 가정한 거예요.
한 명만 물겠냐고.
그러니까.
닥친들 물어뜯잖아요.
그렇습니다.
와.
좀비 떼로 인해 인류가 멸망하는 최악의 재앙 시나리오. 부디 영화 속, 드라마 속에서만 일어나길 바랍니다.
아직도 진행 중인 미스터리 19입니다. 일몰 후엔 들어가지 마시오. 만약 어길 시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음. 인도에는 정부에서 경고 표지판을 세울 정도로 경고 또 경고하는 마을이 있습니다. 전 세계인들 사이에서 세계 최고 마경 1위로 꼽히는 인도 반가라 마을입니다.
와, 근데 용어 자체가 너무 오싹하고요.
그러니까.
자, 인도 라자스탄주에 위치한 반가라 마을은요, 1573년 무굴 제국 시대에 세워진 요새 마을입니다.
약 150년 뒤 전쟁과 대기근으로 폐허가 되며 현재는 무굴 제국의 성벽마을 유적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밤만 되면 이렇게 금방이라도 유령이 나올 것 같은 을씨년스러운 분위기로 돌변하는데요.
와, 장난 아니다.
심지어 분위기뿐 아니라 실제 인도에서도 유령이 제일 많이 출몰하며 각종 미스테리한 현상들이 나타나서요. 인도인들 사이에선 반가라 마을에서 밤을 새우면 살아 돌아올 수 없을 곳으로 불리는 정말 악명이 높은 곳이라고 합니다.
야.
이 공포의 시작은 한 흑마술사의 저주에서 시작됐습니다.
헐.
반가라 마을의 전설에 따르면 중세시대 한 흑마술사가 라자스탄의 보석으로 불리는 라트나타비 공주를 흠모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공주의 마음을 얻는 데 실패하고 결국 자신이 놓은 덫에 걸려 처참한 죽음을 맞이했는데요. 그런데 그때
반가라 마을에 발을 들인 자는 모두 처참하게 죽게 될 것이다.
숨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저주가 이곳에 다 뻗쳐 있는 걸까요? 반가라 마을엔 의문의 사고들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어느 날 두 인도인 소년이 해가 진 뒤 몰래 반가라 마을에 들어가 밤을 새우려고 했는데요. 그런데 한 친구가 우물에 빠졌고 다행히도 한 친구에게 구출돼 병원으로 가던 중 그만 자동차 사고로 두 소년 모두 사망했다고 합니다.
어머. 와.
야, 이게 진짜 저주 때문이라고?
어쨌든 뭐 명백히 사고가 났잖아요, 지금.
그렇죠.
저주 생각을 안 할 수 없죠.
그리고 이뿐만이 아닙니다. 밤에 갔는데 이상한 여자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늦은 밤 건물 안에 한 소년이 쳐다보고 있었어요. 이 마을의 미스터리를 체험하기 위해 찾은 강심장의 사람들도 수차례 유령을 목격.
어머.
야, 이거는 진짜 뭐지?
아니 근데 그냥 가지 말라면 안 가는 게 최선 아닙니까 지금?
아, 그게 최고예요. 예.
예, 지금 왜 갑니까 거기 자꾸.
그런데 말입니다. 2019년 얼마 안 됐습니다. 이 전 세계 미스터리 스팟을 찾아다니는 한 크리에이터가 기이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뭔데?
Ki a Bala knife yahan mi a sutwe? Is Bala knife here with me?
밤에 간 거죠 지금? 그러니까 저기에 다른 사람이 없는데 저런 사운드가 난 거잖아요.
그렇죠.
아, 이거 진짜 무섭다, 이거.
자, 대체 무엇일까요? 대체 해가 지면 이 마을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여름특집 4탄, 오늘은 귀신이 산다 19입니다.
어느 날 한 철도회사의 광고가 방영되자 당장 광고를 중단하라! 저주받은 광고다!
뭐가 좀 깨름직한 광고인가 보다.
무슨 광고인데?
지금부터 두 눈 뜨고 그 광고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기차놀이 하는 아이들이잖아요, 그죠? 뭐 좋구만 왜? 이게 뭐가 문제야?
자, 그러면 질문 드립니다. 지금 본 광고에 아이들이 총 몇 명이 등장했나요?
다시 볼게요. 하나, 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뭐야?
응?
총 7명의 아이들이 광고에 참여를 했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이 광고엔 그 누구도 존재를 알 수 없고 아무도 초청하지 않은 불청객이 있었습니다.
뭐야?
사실 이제 중간이 아니라 마지막에,
어? 그게 제가 없던 애잖아. 제가 없던 애라고 아까 처음에.
저 뒤에 만약에 흰 옷 입은 애?
뒤에 이거 머리 포니테일 없잖아! 맨 뒤에 남자애잖아.
즉 맨 뒤 남자아이의 어깨에 손을 얹은 것은 여자아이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 여자아이는 초대받지 않은 출연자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작진도 몰랐던 애구나.
그렇습니다. 이 당시에 현장에 있었던 스태프들 말에 따르면 광고 촬영장에서 이 여자아이를 봤던 사람도 캐스팅됐던 기록도 없다라는 건데요.
야, 뭐냐.
이러고 있는 애가 어딨어 세상에 광고에서.
그치. 없지.
자, 그래서 당시 홍콩 내에서 광고에 아기 귀신이 등장한다라며 크게 논란이 됐고요.
와.
결국 광고 중단. 그리고 소문에 의하면 광고 관계자들이 원본 필름까지 불태웠다고 하는데요.
어머머머.
뿐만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서 이 귀신 때문에 광고에 나온 아이들이 죽었다라는 괴담까지 돌자 광고주인 철도회사에선 광고에 나온 아이들을 초청, 죽은 아이들도 없고 귀신은 없습니다 라고 해명까지 해야 했다고 합니다.
아?
자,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흐른 현재는 홍콩 사람들 사이에선 편집 과정에 실수했을 뿐이다 라며 해프닝이었다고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어. 여름 특집 5탄. 존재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이야기 19입니다.
자, 2010년 한 아르바이트 구인 구직 사이트에 올라온 구인 공고가 누리꾼들 사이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었는데요. 5개월 동안의 급여가 무려 5천만 원. 그러니까 한 달에 1,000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급여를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와.
이게 아르바이트였습니다.
이렇게 많이 준다고요?
엄청, 엄청 많이 주는 거죠, 저게.
뭐 일단 의심하게 돼요. 근데 뭐 어떤 일이길래 저렇게 주긴 줄까?
S의과대학교의 고통 감내 능력 임상실험 지원자 모집 공고라고 하는데요.
아, 진짜 있었던 거예요?
고통 감내 능력. 이름도 무섭다. 고통 감내 능력.
아, 얼마나 고통을 주려고 저런 얘기를 해.
자, S의과대학교에서 내건 조건은 건장한 체격의 25살 이상 남성을 찾고 있고 약 5개월 동안 이틀에 한 번씩 1에서 28단계의 고통을 느끼는 실험을 한다라고 합니다. 게다가 여기서 누리꾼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한 문구가 있었으니 종종 의식을 잃는 경우가 있지만 숙련된 의료진이 대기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죠.
아우, 무섭네. 너무 무섭다.
이건 뭐 의식을 잃을 수밖에 없다는 소리 같잖아요.
그 의식을 잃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의식을 잃는다는 얘기예요.
그걸 이제 대비를 한다는 거죠.
그런다 얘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의과대학교가 있었나?
다소 섬뜩한 이 아르바이트 채용 공고를 이상하게 여긴 한 누리꾼. 그래서 포털 사이트에 S의과대학교를 검색해 봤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아무것도 없어.
그 어디에도 S의과대학교라는 학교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누군가 그럼 의과대를 사칭한 건가요? 그 사칭을 해도 뭘 하려고 한 거예요?
궁금하시죠?
네.
자, 이후에 이 아르바이트 채용 공고를 두고 누리꾼들은 일명 S의과대학교 괴담이라고 불렀고요.
저게 대학생들 모아서 원양어선에 팔아넘기고 그러는 거래.
아니야. 저 실험하러 가면 마루타처럼 실험당하다가 장기 적출당한대.
그래서 이 괴담의 의문을 품은 모 방송 프로그램에서 S의과대학교 존재 여부를 문의했는데요. 그러나 S의과대학교라는 학교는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답변을 받았다고 합니다.
와, 이거 진짜 무서운 거야.
대체 누가, 왜, 어떤 목적으로 올렸던 걸까요?
그곳이 궁금하다. 사후세계 19입니다. 2002년 홍콩. 평범한 주부였던 아니타는 갑작스레 림프종 진단을 받은 뒤 힘겨운 투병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병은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았죠. 그렇게 4년의 시간이 지났을 무렵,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길어야 3개월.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2006년 2월의 어느 아침, 나날이 쇠약해져 가던 아니타는 급기야 혼수 상태에 빠졌고요. 점점 죽음이 아니타를 덮쳐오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혼수 상태에 빠져 사경을 헤매던 아니타는 갑자기 몸이 가벼워지면서 모든 아픔과 고통이 사라지더니요.
아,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나는 저기 있는데?
급기야 몸과 영혼이 분리되는 유체이탈을 경험한 겁니다. 그러더니 놀랍게도 아니타의 눈에 의료진들이 응급처치를 위해 분주히 움직이는 모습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와,
그런데 그때 아니타의 눈에 들어온 한 남자. 그는 바로 10년 전에 돌아가신 아니타의 아버지였습니다.
와, 아버지, 여기 계셨던 거군요.
사랑하는 나의 딸 아니타. 나는 늘 이곳에서 가족들을 지켜보고 있었단다.
오랜 투병 생활에 지칠 대로 지쳤던 아니타는 아버지를 만나자 형용할 수 없는 안도감이 밀려오며 따뜻함과 평안함을 느꼈는데요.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의사가 사망 선고를 내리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아니타, 너는 아직 이곳에 올 때가 아니야. 하지만 여기 남을지 네 몸으로 다시 돌아갈지는 네가 선택할 몫이란다.
아버지의 말을 들은 아니타는 왠지 다시 깨어나면 더 이상 암으로 인해 고통받지 않을 거라는 묘한 확신이 들었다고 합니다.
와.
그런데 그 생각이 끝나자마자 곧바로 눈이 떠진 아니타.
진짜? 아니, 사망 선고 들었다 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뭐예요?
아까 아니타가 암이 사라질 것 같은 확신이 들었다고 했죠?
에?
실제로요. 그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에?
아니타의 온몸을 뒤덮고 있던 종양들이 단 4일 만에 무려 70%나 사라진 겁니다.
와.
게다가 5주 정도가 지나자 아니타의 몸에서 아예 암세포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우와.
아니, 암 때문에 거의 혼수 상태까지 가고 사망 선고 받으신 분이잖아요.
그렇죠. 이거 뭐 말기를 지나서 아예 그냥 끝난 겁니다, 사실은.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
예.
이거 너무.
야, 이건 의학적으로 볼 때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긴데.
야, 진짜 이게 아버지가 뭔가 마지막으로 딸에게 선물 주신 건가? 야,
이거 진짜 기적이네.
아, 오늘 너무 센데요.
아, 진짜 이건 하지 말지.
전 중간에 좀 집에 갈게요. 이거 못하겠어요. 치료사인지 살인자인지
이런 소름 끼치는 게 현실이었다는 게
저 어떻게 웃음이 나오지?
이거는 정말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생각이야, 이게.
본인 말대로 사이코패스 맞네요.
그러니까 이게 주목받는 걸 즐기는 것 같아요.
와.
아우, 이거 너무 끔찍한 거 아니에요?
사이코라는 말보다 더 위의 말을 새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